30분한테 잔돌리기를 다 했어요.
2시간 만에 최소 30잔에서 40잔을 먹은 거네요.
예, 예.
4병인데?
공무원 그만둔 놈.
대기업 그만둔 놈, 우리는 놈놈놈입니다.
우리는 놈놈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TRYGROUND 클래스점에서 클래스룸에서 촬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공간에서 계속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예, 이 정도면 뭐 아마 잘은 안 보이실 텐데 어쨌든 여기 뒤가 한 벽면이고 이쪽에는 뭐 저희가 화이트보드도 있고 빔 프로젝터를 쓸 수 있는 공간들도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도 필요하신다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주제는 저희 앞에 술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맥주, 소주, 뭐 사케, 와인들이 있는데 왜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회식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대기업과 공무원을 그만둔 사람으로서 각각의 회사의 회식 문화에 대해서 이런 회식 때문에 나는 이제 퇴사를 고민을 했다, 생각을 했다라는 주제로 오늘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네. 그 정도로 퇴사하고 싶을 정도로 약간 과하게 술을 먹었거나 좀 안 좋은 술 문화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아마 얘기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먼저 거기에 앞서서 공무원과 대기업의 회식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봤으면 좋겠는데 공무원 어때요?
네. 일단 제가 다닐 때까지는 아직까지 잔돌리기라는 문화가 있었어요.
네.
예. <laughs> 저는 회사 가서 처음으로 이제 잔돌리기.
싫어, 싫어. 예.
대학생 때는 이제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네.
처음에 할 때 되게 신기했어요. 뭔가 이렇게 잔을 주고 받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냥 그런 문화 자체가 이제 내가 직장인 사회인이 되었구나.
예.
그래서 이런 걸 하는 거라고 재밌었는데, 나중에는 아무래도 좀 청결하지 못한, 예, 약간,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입이 다 아무리 닦는다고 하더라도 불편하죠.
근데 제가 나올 때는 좀 많이 줄어드는 추세였어요. 이게 좀 약간 좀 높으신 분들만 조금 하고 밑에 분들은 아무래도 그냥 자기 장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추세로 많이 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단 저희는 잔돌리기 문화는 좀 많이 사라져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는 데도 있겠지만 많지는 않았고 매주 뭔가 좀 새로운 좀 회식 문화를 만들려고 항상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벤트죠. 항상 신입사원 오면은 야, 네가 회식 기획해봐.
네. 아, 진짜요?
뭐 또 뭐 돌아가면서 회식을 기획하기도 해서 어쩔 때는 뭐 운동을 하기도 하고 뭐 어디 만드는 그림 그리는 데 가서 하기도 하고 뭐 도자기 같은 거 만들기도 하고 진짜 매번 달랐어요.
네.
물론 거기에 기결은 삼겹살 집이긴 했어요. 예, 그치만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했었고 회사 자체 뭐 인사 전체 실에서 영화관을 빌려서 이렇게 가서 팝콘에 맥주 마시면서 영화를 보고 정말 헤어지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많이 바뀐 거는 1차만 하는 회식 문화로 많이 바뀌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미래농부가 아, 내가 진짜 이때 회식하면서 아, 내가 진짜 더러워서 회사를 그만뒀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불러내는 회식 있나요?
아, 저는 이제 굳이 꼽자면은 저희 장 대빵이랑 이제 술 먹는 자리가 있었어요.
예. 예.
일단 그 세팅을 먼저 다 해놔요. 그 식당 하나를 다 빌렸거든요.
근데 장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인 거예요?
기관장, 예, 뭐 시장 군수님이라고 하죠.
예. 아, 높으신 분들이네요.
예, 높으신 분들.
표심으로 되신 분들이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식당 하나 빌려가지고 일단 자리도 세팅해놓고 가운데 이렇게 해놓고 그 주변에 이제 과장님이나 이렇게 국장님들 뭐 이렇게 높으신 분들 이렇게 주변에 있고 저같이 이제 신규 사원은 이제 끝자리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그분이 오시기 기다려서 이제 딱 앉으시면 이제 그분 얘기만 막 하고 막 듣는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그것도 되게 재미가 없었어요.
음. 네. 네. 음. 음. 예. 예. 예.
왜 굳이 이게 무슨 회식이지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갑자기 담배를 피시는 거예요.
어, 예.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진짜 싫어.
가운데서 그 물론 식당이 아무도 없었긴 하지만 되게 저로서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예.
왜 여기서 담배를 피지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그만큼 너무 보수적인 조직이구나 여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많이 좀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런 보수적인 조직에서 내가 적응하고 내가 성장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불과 들어간 지 한 6개월, 7개월밖에 안 됐을 때였는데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거죠.
미래농부 어머니도 식당을 하시잖아요.
네네네.
거기서 누가 담배를 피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쫓아내죠? 네.
근데 진짜.
물 뿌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근데 실제로 아직도 회식도 물론이고 특정 사무실에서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아직 있어요.
아, 어, 진짜?
사실은 회사에도 있고 뭐 아마 공무원 집단 중에서도 어딘가는 있을 거예요.
어,
높은 권력을 가지신 분들이 늘 그랬기 때문에 그냥 당연하게 생각을 하시는 문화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런 건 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술 먹으러 왔으면 술이나 먹자고요. 네.
그러면 Justin은 회사 다니면서 퇴사를 꿈꾸었던 그런 회식이.
음. 꿈꿨죠. 예, 꿈은 항상 꾸고 퇴사는 항상 꿈꾸고 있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회식 중 하나는 팀장님들 일부와 이제 신입사원 일부와 같이 회식을 했었는데 첫 딱 앉자마자 친친주라고 들어봤어요?
네. 네. 찐친주요? <laughs> 아니요.
예.
찐친주가 뭐야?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대학교 때도 술을 잘 안 마셨거든요.
어.
알죠? 저 알쓰거든요, 진짜.
예, 예, 맞아요.
알코올 쓰레기라서 술을 너무 못 마시는 사람인데 앉자마자 친친주를 마시재.
어, 어, 어.
아, 그게 뭔가요? 그러니까 마시면 안 돼. 글라스 잔에다가 맥주잔 글라스였어요.
어느 글라스 잔? 이 맥주? 아, 예, 맥주 글라스 잔에다가.
소주 반, 맥주 반을 집어넣더라고요.
아, <laughs> 1대1이에요?
예, 1대1 비율인데 알스 입장에서는 진짜 이 한 잔도 엄청 치명타인데 공복 상태에서 앉자마자 이거부터 안주 1도 없이 마셔야 되고 다이렉트로 3잔을 마셔야 돼요.
아, 그렇죠. 예, 어, 예. 와, 세 잔을 마신다고?
예. 그러니까 친친주의 뜻은 먹고 취하면 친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 얼마나 무식한 방법이야.
음. <laughs> 다음날 기억도 못 할 거면서.
나는 신입사원 입장에서 내가 무슨 선택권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냥 마셨죠, 사실은. 근데 이미 3잔 먹자마자 저는 이미 너무 안 좋았고 근데도 불구하고 2차를 가고 3차까지 갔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3차는 거의 기억이 없었고 집에 잘 왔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다음날 출근도 잘 했어요. 나 가서 동기한테 야, 내가 그래도 버텼다 막 되게 기쁘게 생각하면서 별일 없었대가 별일 없었대요 다들.
어, 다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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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제가 뭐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주머니를 꺼냈는데 영수증이 한 장 나와.
어, 어,
한 15만 원인가?
아, 어,
18만 원이 계산된 영수증이 나와. 내 이름 내 카드로.
어,
아니 신입사원이 팀장님이랑 가서 계산할 일이 뭐가 있어.
어, 어,
제가 그 가게 전화까지 해봤거든요. 대체 왜 내 카드 끊겼냐. 그러니까 제가 끊었대요. 그러니까
어. 본인이 긁은 거예요?
제가 너무 술이 많이 취하고 집에 가고 싶고 졸려 죽겠는데 이 사람들이 갈 생각을 안 하니까 내가 계산을 하고 갑시다라고 한 거예요.
어. 아, 패기롭네.
근데 그렇게까지 술을 먹는 이게 올리하는 거지.
아, 패기롭네요, 패기로워.
예. 그때 제가 퇴사를 하고 싶었던 건 이런 술 문화를 강요하는 회사를 다닌다는 게 좀 싫었어요, 저는.
음. 근데 어느 회사나 그런 문화가 아직까지 있을 거예요, 그죠? 좀 많이 개선을 해야 되겠죠?
예.
예, 회식이라는 거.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이걸 보시는 회사에 다니시는 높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신입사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문화가 좀 없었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네. 네. 네.
연말이라고 또 너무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로 하는 거고, 여담으로 그 얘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어떤 거요?
제가 옛날에 미래농부 들었던 얘기 중에 정말 도라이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거든요.
네.
공무원의 전설이 된 첫 회식이 있는데 얘기 한번 해줘요.
예. 첫 회식이었어요. 이제 제가 와가지고 이제 저희는 이제 신규 임용이라거든요.
예.
이제 신규 임용을 축하하는 자리.
예.
그러면서 인사 나와가지고 이제 인사 뭐 다른 데 가시고 오시는 분들이 함께하는 자리였는데 그때 한 25명에서 30명 정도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이제 잔돌리기를 배워가지고 그 30분한테 잔돌리기를 다 했어요.
예. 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9시까지 시계를 보고 그 뒤에 필름이 끊겼어요.
그럼 몇 시간 만에, 2시간 만에 최소 30잔에서 40잔을 먹은 거네요.
2시간 만에. 예, 예, 예.
두 병, 아니, 세 병 정도를. 아니, 4병인데?
아무튼 많이 먹었어요.
와.
그래가지고 중요한 건 그게 다가 아니고, 예, 제가 이제 완전 취해가지고 당직실에 가서 잤어요.
예, 그쵸.
이제 시청이나 군청 같은 경우에는 24시간으로 돌아가거든요.
예. 예.
왜냐면 민원이 언제 발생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세 명씩 조를 짜가지고 밤샘 근무를 하는데, 그럼 거기 당직실 침대가 세 개가 있는데 제가 그걸 봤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게 기억이 나가지고 아, 거기서 자야 되겠다. 집은 못 갈 것 같다. 그래서 찾아갔죠. 근데 세 분이 자야 되니까 침대가 세 개 있는 건데 제가 가면 저 때문에 한 명 못 자잖아요.
예.
그분들이 말리셨어요.
예.
집에 가셔야 된다고.
예.
이러지 마시면.
예.
<laughs> 근데 제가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나 도저히 못 가겠다.
<laughs> 어머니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아, 우리 아들 좀 재워달라.
에.
아, 씨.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억이 안 나요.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예, <laughs> 아무 기억도 안 나고 내가 여기가 어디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옷을 주섬주섬 입고 나가는데 혼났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이러시면 안 된다.
아,
그러고 이제 저는 목욕탕 가서 씻고 왔죠.
예, 예.
다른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술을 그렇게 먹었는데 아침 일찍 출근하다니 와 대단하다 이랬는데 가만히 있었죠. 당직실 간다 얘기 안 했죠. 근데 저희 이제 계장님이 오시면서 엄청 혼났죠.
예. 예.
원래 선비 같은 분이셨는데 제가 엄청 혼났고 아무튼 하루 종일 혼났어요 그날.
그러니까 이게 당직실이라고 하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게 근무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 거고 근무자들을 위한 침대가 있는 건데 쉽게 말해서 얘가 혼자 술을 먹고 남의 근무지에 가서 그 근무지 의자를 뺏고 앉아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네. 네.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이고 그런 사람이 여태까지 있었나요?
그렇죠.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도 없었고 제가 들어온 후에도 그리고 이제 제가 그만둔 후에도 없다고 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마 앞으로 평생 없을 거예요. 진짜 도라이 같은, 예, 정말 도라이 같은 행동이에요. 예.
네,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되지 않으시려면, 이런 사람이 되지 않으시려면 연말이지만 술을 적당히 즐길 정도로 드시고, 예, 잠은 집에서.
네. 네. 잠은 집에서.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죠.
네.
예, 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 예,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저희가 공무원이랑 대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럼 마무리를 하시죠.
놈!
놈!
놈!